부천 쿠팡 물류센터 관련 코로나19 확진자가 100명을 넘었습니다. 우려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정부가 공공부문을 중심으로 방역활동을 강화하는 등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총력전에 돌입했습니다. 관련된 이야기 전문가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신상엽 한국의학연구소 감염내과 전문의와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부천 쿠팡 물류센터와 관련해서 지금 이 산발적으로 이어진 전파의 가장 큰 원인으로 꼽히는 게 쿠팡 측의 초동 대처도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 초동 대처가 확실하게 지켜졌다면 지금 이런 결과는 나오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까?
지금 이태원 클럽 코로나19 유행과 관련된 그 돌잔치에 참석했던 한 분이 5월 12일에 이제 쿠팡 물류센터에서 하루 근무를 하셨고, 이제 그 다음날 증상이 나타나셨는데요. 진단은 거의 열흘이 지난 5월 24일경에 받으셨습니다. 근데 이제 그 쿠팡 측의 초동 대처가 그렇게 잘 된 것 같지는 않고 5월 25일에 이제 물류센터가 폐쇄됐는데요. 지금 이제 쿠팡 측이 초동 대처를 잘 했다고 해도 지금 첫 환자가 증상 후 10일이 넘게 지나서 진단된 상태고 벌써 100여 명의 환자가 발생한 것을 보면 이미 폐쇄 이전에 이제 유행이 많이 진행된 상태로 보이긴 합니다.
네.
그렇지만 이제 초동 대처가 좀 잘 됐다면 추가적인 확진자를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가 다음 달 14일까지 수도권 공공다중시설 운영을 한시적으로 중단하는 등의 방역을 대폭 강화하기로 했는데요. 수도권 지역만 2주간 강화된 생활 속 거리두기를 시행하기로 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결국은 사실상의 이 사회적 거리두기로 복귀한 것 아니냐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정부 차원의 사회 거리두기의 복귀는 방역당국의 설명으로는 2주간 평균 50명 이상의 환자가 발생하고 감염 경로 미확인 사례가 5% 이상인 경우에 이제 고려를 한다고 했는데, 이번에 쿠팡 물류센터 관련 유행이 이제 수도권 전반 물류센터로 퍼지고 지역사회에도 영향을 주는 상황에서 어제 일단 공공시설을 중심으로 선제적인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제 시작하겠다고 이제 선언을 했고요. 향후 추이에 따라서 아무래도 이제 생활 속 거리두기를 기본 기조로 하면서 고위험 시설 중심으로 방역을 강화하는 형태의 사회적 거리두기로 돌아가게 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고위험 시설이라는 이야기 해주셨는데 물류센터라는 곳에도 특성도 한몫한 듯 보입니다. 어떤 게 문제일까요?
일단 지금 물류센터는 이제 정부가 주시하던 고위험 시설에서 빠져 있었던 상황이긴 하고요.
네.
실제적으로 물류센터의 경우 이제 구내식당이나 흡연실 같은 곳들에서 마스크를 벗고 서로 간 밀접 접촉할 가능성이 높은 그런 시설이기 때문에 코로나19 유행 가능성이 좀 상존했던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류센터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의 상당수가 일용직 노동자분들이라서 사업장 방역 조치에 좀 사각지대에 놓여있던 분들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제 이번에 조사를 해보니까 이제 작업장의 모자나 신발 등에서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검출된 것을 보면 현재 작업장 전반이 바이러스에 오염되었던 그런 상황으로 보입니다.
네, 수도권 코로나19 확산이 최대 고비에 접어들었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요. 지역사회로의 감염이 이미 만연해 있습니다. 그 정점이 어디라고 보십니까?
사실 이제 코로나19의 유행은 백신이 개발되기 전까지는 언제가 정점인지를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네.
향후에도 이제 다양한 형태의 유행이 지속될 수밖에 없는데요. 방역당국의 이제 역학조사를 통한 조기 진단, 조기 치료, 그리고 이제 국민들의 개인위생 철저와 사회적 거리두기를 통해서 대규모 유행을 예방하고 중증 환자를 줄여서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을 사실 현재로서는 목표로 삼아야 할 것 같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신상엽 한국의학연구소 감염내과 전문의의 이야기였습니다.